이제 교육 강조하고 싶은 거는 이제,
제가 이제
안녕하세요. 저는 한호전의 중식을 가르치고 있는 이연복 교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한호전에서 일식을 담당하고 있는 정호영 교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이제 알고 있는 거는 한호전에서 이제 운영하는 엠블던 호텔이 있거든요. 그 호텔 안에서 학생들이 실제로 그 레스토랑에 투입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실제로 손님들한테 이제 음식도 만들고 그러면서 이제 실제 상황과 똑같이 인턴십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정말 소중한 경험이 되는 것 같고.
거의 실전에 투입된다고 보면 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한호전의 또 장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호텔을 직접 운영을 하니까 거기에 이제 학생들이 투입돼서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겠죠.
예.
조리라든가 호텔 레스토랑 같은 게 이제 다이닝 코스도 나갈 수 있고, 이 다음에 이제 사회에 투입됐을 때 미리 경험을 다 할 수 있는 그런 루트가 마련되어 있는 거죠.
예, 그러기 위해서 이제 학생들에게 창작 요리를 좀 개발을 해서 그런 코스 요리를 좀 짜게끔 만드는 거죠.
좋죠.
그래서 손님들한테 조금씩 제공을 하게 되고 그게 아주 소중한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한호전 학교에서도 창작 요리를 이렇게 여러분들이 만들 수 있는 그런 코스로 이제 실습을 하니까 여러분 이제 그런 거를 나중에 사회에 나가서 크게 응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제 교육 강조하고 싶은 거는 이제 처음에 들어와서 기초를 든든하게 다지면서, 저는 요리 실습의 교육도 중요하지만 주위에 이제 친구들도 돈독하게 잘 사귀면서 서로 상호간에 교류도 하고 내가 잘난 거 좀 가리키고 상대방이 잘하는 거 또 서로 배워가면서, 그러면은 내가 일을 갖고 갈 수 있는데 일을 갖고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을 좀 서로 상호간에 잘했으면 좋겠다. 정말 중요하다고 봐요. 그런 면에서 이제 그게 또 약간 인성이 좋은 사람들이 주위에 친구들을 또 많이 사귈 수 있고, 항상 요리에 좀 더 집중할 수 있고, 그리고 스스로 학교에서 배운 그 과정을 좀 더 자기가 생각하면서 좀 더 연구해서 좀 더 발전해 나가는, 배운 그대로만 갖고 가지 말고 거기에 자기 생각을 좀 더 보탰으면 좋겠다. 이런 점 정말 강조하고 싶어요.
저도 뭐 마찬가지긴 한데 일단은 기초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뒷받침이 돼야 되는 게 인내심 그리고 인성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요리로 이제 성공하신 분들을 보면 다 그런 부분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성공을 할 수 있다고 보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항상 호기심을 가져라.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는 거를 이게 다라고 만족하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 하다 보면 그거를 또 배우게 되고 받아들이게 되고 하기 때문에 호기심을 갖고 하다 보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중요하죠. 중식은 테크닉 하면 일단 중식의 장점이 큰 칼과 웍을 멋있게 돌리는 거거든요. 능수능란하게 칼하고 웍을 열심히 연습했으면 좋겠어요. 그게 가장 큰 기본이거든요. 그래야지 속도도 붙고 뭐든지 따라 붙을 수 있으니까 일단은 칼질하고 웍입니다. 중식 테크닉은.
뭐 일식도 뭐 칼질이 기본적이긴 한데 조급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제 칼질을 연습할 때도 기초를 다져가면서 하다 보면 속도가 느는데 이 기본을 안 지키고 앞으로 빨리 나가려고 하다 보면 늘질 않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게 늘다가 어느 순간에 멈추죠. 그래서 기본이 아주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거를 계속 연습을 하다 보면 속도는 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많은 학생들이 이제 방송 같은 걸 딱 봤을 때, 셰프들 저렇게 잘해? 막 근데 그 셰프들이 그게 하루 이틀 <laughs> 이루어진 게 아니고 예전서부터 그만큼 고생을 해오면서 천천히 쌓아온 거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차분히 차분히 배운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그럼 이연복 교수님한테 또 질문을 하나 할게요.
네. 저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일단은 인성이고 두 번째는 깡다구입니다. 왜냐면 이런 말 드리기가 좀 그렇지만 코로나 전하고 지금하고 젊은 친구들이 깡다구라는 게 많이 없어졌어요. 조금만 힘들면 그만두고 막 그러는데 진짜 자기가 누구보다도 뛰어나고 앞으로 내가 이제 뭘 하나 하더라도 직원들이 나중에 와서 중요하게 기술을 배우는 거잖아요. 기술을 배워서 나중에 그걸 쌓아서 내 매장을 갖는 건데, 그렇게 하려면 진짜 힘들더라도 열심히 보고 배우고 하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또 거기에 인성이 안 받쳐주면 주위에 많은 직원이나 친구들하고 융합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 깡다구나 인성을 좀 중요시 보고 있습니다.
이번엔 정호영 교수님한테 질문할게요.
예. 이제 뭐 저희 매장에서 이제 통틀어서 지금 한 5명 정도 이제 졸업생이 근무를 하고 있는데, 그 친구들을 보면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칼질이나 뭐 조리 테크닉이나 이런 게 좀 갖춰져 있는 상태에서 왔고, 그리고 이제 저희도 이제 교수님들이 또 학교에서 추천을 받지만 무조건 채용하는 건 아니거든요.
오,
그래서 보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인성이 잘 갖춰져 있는지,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의욕이 있는지. 사실은 조금 실력이 부족해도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서는 주방장을 뽑는 게 아니고 이제 가장 밑에서부터 할 수 있는 직원을 뽑는 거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자기가 배우려는 자세가 돼 있는지 그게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그래도 한호전 졸업생들이 다 그런 자세가 돼 있어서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배우면 되니까. 그렇죠.
쯔지 입학 첫날로 돌아가기 대
오, <laughs> 야, 이거 힘들다.
와, 둘 다 뭐 굳이 욕심은 없는데 그래도 둘 다 뭐 굳이 욕심은 없는데 그래도.